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한창 진행 중인 유에파 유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유로는 유럽권 국가들만의 축구 월드컵 또는 올림픽처럼 유럽권 국가대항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천이십 유에파 유로가 맞지만 초 유럽 전역에 걸쳐 크게 유행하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 일 년 연기되었지만 명칭은 이천이십 유에파 유로를 유지하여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번 유로는 따로 개최지 또는 중립이 아니라 유럽 열한 개국 도시 잉글랜드, 독일, 스코틀랜드, 스페인, 이탈리아, 네덜란드, 덴마크, 러시아, 헝가리, 루마니아, 아제르바이잔과 같이 유럽권 도시에서 본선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각조 일 위, 이 위는 십육 강 진출, 그리고 각조 삼 위 중 상위 사 팀이 십육 강 진출이 되며 앞으로 유로에서는 브라질, 아르헨티나, 멕시코, 일본 등 다른 대륙의 강팀들도 초청팀 자격으로 출전시키는 방안도 검토되고 있다고 합니다. 유로와 같은 다른 대륙 코파 아메리카나 북중미 골드컵에선 다른 대륙팀이 초청된 사례는 있으니 완전 가능성이 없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기준 각조 일 위는 이탈리아, 벨기에, 네덜란드, 체코, 슬로바키아, 포르투갈, 핀란드, 각 이 위는 스페인, 프랑스, 스웨덴, 잉글랜드, 우크라이나, 러시아, 웨일스입니다. 하지만 아직 경기가 많이 치러지지 않았으니 많은 변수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기도 합니다. 유럽이 바탕인 대회인 만큼 각 팀마다 전세계 각 리그를 대표하는 top class 선수들이 있으니 매일 밤 축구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날이 많아질 것 같네요. 이번 EURO 덴마크와 핀란드 경기 도중 제가 좋아하는 토트넘 팀의 에릭센 선수가 경기 도중 심장마비로 쓰러지는 불상사가 발생하기도 하였는데요. 다행히도 현재는 의식을 찾았다고는 합니다만 선수들의 좋은 플레이도 좋지만 서로 다치지 않고 안전하고 적당한 선에서 좋은 플레이가 많이 나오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이천이십 유로에 대해 알아봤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스포츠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